뭐..뭐야 이거 또 <laughs> 정문이 뭐죠? 아이 정문이야? 뭐라고요? 정문으로 들어가라고? 왜? 내가 왜 여기 들어가야 되지? 이리로 들어가라고요? 왜 아무것도 안에 아무것도 없는 이방 안에 들어가야 되죠? 왜? 왜? 갑자기 피스톤이 나오면서 날 화살로 공격하거나 뭐 몬스터가 막 나오나? 뭐..뭐..뭐 저기 멍청이 멍청이 멍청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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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멍청이. 문에 딱 들어가면 이 방에 같이 나 내가 사실 못나오나뭐 어, 이거 딱 열리면은 막 이상하게 죽고 그런 거 아니? 굳이 왜 정문으로 들어가래? 여기 창문을 깨고 들어갈 수 있는 거 아니야? 멍청이, 멍청이, 멍청이. 그럼 내가 만약에 정문을 딱 통해 들어갔어. 근데 나 죽어 막 정문으로 들어가는막 죽어. 정문으로 들어가는 이유가 없잖아. 정문으로 들어가면 무조건 여기 죽는 거니까 정문으로 들어가려 하는 거겠지. 멍청이, 멍청이, 멍청 그래서 나는 이 창문을 깨고 들어가겠지. 혹은 벽을 부시고 들어가겠지. 들어왔습니다 그걸 m 파해가지고 그냥 정문 u l u We are Tumulu. We a r 들어 u m u l u We a 어 e Tumulu. We are Tumulu. We are Tumulu. We are Tumulu. We are 어 u m u l u We are Tumulu. We are Tumulu. We are Tumulu. We are t 파 m u l u w 들어 r e t 아예 그냥 다 죽는 거 아니야? 그냥 여기 자체 들어가면 죽는 거야. 내 플레이어를 인식하고, 여기 커맨드가 어딘가 숨겨져 있는 거지. 그럼 끔찍한 노동을 시키다니. 이 땅바닥 안에 커맨드가 숨겨져 있고, 그냥 들어가기만 하면 죽는 거야. 마, 부벅척이. 그러니까 나는 그냥 정문으로 들어갈 거야. 아, 알았어요 나왔어요. 어차피 죽을 거, 그냥 정문으로 딱 들어가서 죽는 거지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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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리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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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없어요야 뭐냐? 야 내심 기대하고 있는데 왜 아무것도 없냐? 사있구나